안녕하세요. 통찰맨입니다. 2024년 5월 미국 주식 및 연금저축계좌 수익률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2024년 5월 미국 주식 계좌 수익률입니다. 손익 플러스 265만 2,318원, 수익률 플러스 3.2%, 누적 손익 플러스 1,879만 4,551원입니다. 2024년 5월 연금저축계좌 수익률입니다. 손익 플러스 10만 9,850원, 수익률 플러스 1.71%, 누적 손익 플러스 119만 6,174원입니다. 5월달도 다행히 플러스인 한 달이었습니다. 앞으로도 그렇듯이 돈 잘 벌고 시장 점유율 좋고 경제적 해자가 있는 매력적인 기업의 주식을 합리적인 가격에 매수하려고 합니다. 계속해서 매수하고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 잘하고 있는지, 사람들이 기업과 기업의 제품과 서비스를 사랑하는지, 기업이 경쟁에서 경쟁 우위가 있고 시장 점유율과 가격 경쟁력이 있는지 지켜보려고 합니다. 강력한 기업의 지분을 보유하고 늘려가는 것이 저에게는 또 하나의 재미있는 취미인 것 같습니다. 아주 오래 주식을 하지 않았습니다만 지금까지 해오면서 저는 단기간에 급등하는 기업을 알아내는 능력이나 재능은 크게 없는 것 같습니다. 다만 제가 그나마 제 수준에서 할 수 있는 일은 사람들이 그 기업의 제품과 서비스를 사랑하는지, 그리고 분할 매수하고 매수한 이유가 바뀌지 않는다면 끝까지 보유하는 것입니다. 저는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계속해서 해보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